안돼 안돼 안돼. 무조건 아르테미스 나가야 돼. 한 명 죽여놨다. 둘 죽여놨다. 다 죽였다.
자, 자랑이랑, 아.
뭐 저걸 자랑이라고 또.
오, 오.
하나 막아놨어요. 살짝.
오케이. 아, 나 안 좋아.
저 커팅해야 돼요.
나도.
나도. 팀부 두 개. 다 뭉쳐간다, 야.
저 파이브 하나, 팀 하나.
사이전.
예.
나이스.
일어났어?
음. 술이 다 먹었다, 우리.
나이스. 아, 순위 존나 좋아, 지금.
빨리면 간다.
네.
나 빨렸어.
개꿀.
그냥 가, 그냥 가.
어, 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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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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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 가는 거 아니었어요?
가, 갈랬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애매했어.
천천히.
하나 뚫렸다.
나 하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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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죽여놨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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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요.
나이스.
나이스.
봐봐. 일 등 고정이거든?
음.
어, 일 등 거죠. 끝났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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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작업 조심. 아웃, 아웃.
어.
육이야. 작업 조심. 됐어. 일, 사, 오, 육 끝.
일 사오, 일 사오.
개꿀, 개꿀.
어우, 씨.
아, 좀 쓰고 하자, 좀. 와. 어, 디펜한다. 그걸 떼고 와라.
예.
형 가요.
오케이.
순위 괜찮아. 팔등 안 보여, 팔등 안 보여.
예.
어, 뭐야, 씹혔어. 아, 가. 아, 씹히냐?
괜찮아요.
다운 다 맞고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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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내가 한 번 맞고 갈게.
예.
안전하게 한다, 안전하게.
아, 뭐야.
야!
대가리 날렸어. 하나 다운.
어우, 야, 야, 야.
차가 저렇게 돼버리네.
올라오고 있어. 그냥 가, 편하게.
어떻게 할래?
예.
형 가요.
대가리.
잡으러 간다, 이제.
멀어, 멀어, 멀어. 뒤에.
믿어줘. 간다.
재원이 가.
유지해줄게요, 진우야.
뒤에, 뒤에 개판이야. 거리 좀 멀다잉.
믿어줘. 따라갈 수 있어.
네. 저 어차피 형 못 잡아요. 차 느려서.
야, 거리 존나 멀어, 진짜로, 이거. 후반 가야지 잡을 수 있어.
재원아, 내가 거리 떼줄게.
응.
나 기다린다. 난 거리 때 그냥. 일들하게.
어우,
오오.
응, 대가리.
미안.
그냥 가, 가, 가. 뒤에 멀어.
아이, 끝났어, 이거 끝났어. 게임 끝났어. 육팔 고정이야.
육십팔이요?
어, 어, 어.
다 파라곤 너무 느린데?
와, 차 개빠르다.
폐기 처리해.
아, 안 돼. 이거 내 인생 카트란 말이야.
와, 차 존나 빨라. 끝났어.
예.
개꿀.
오케이?
나이스.
저, 저도 출구, 출구 올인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살짝 민다, 이거. 살짝 밀게, 이거.
정현, 정현입니까?
네.
이거 밀려지나?
큰일 날 수도 있겠다.
네, 저 밀어주세요.
정현. 됐어, 밀었어. 이거 우리 빠지면 안 돼. 살아야 돼. 스탑 좋아.
하나 와. 하나 죽였다.
어어.
일단 가봐.
어. 팀에 걸렸어.
음.
아, 형 죽으면 안 되는데.
아예, 있어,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죽였어요.
나이스.
거리 유지해줘.
네.
섞여 들어간다.
막고 있어요.
오, 야, 아니.
아,
아이고, 미안.
아이고야.
형 가요, 형 가요.
일 등만 먹어봐, 이거. 뒤에 한 명만 잡아줄게.
막았어요, 막았어, 이제. 아, 틀렸다.
아이, 기, 기, 기다려봐. 올라왔어.
이거를?
오케이, 죽였어. 올라왔어.
어떻게 하나, 하나 어떻게 해? 그냥 가?
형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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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올라왔어, 올라왔어. 그냥 가! 그냥 가!
아우, 뭐 리그하는 것 같아.
믿으란 말이야! 김태칸을 믿어!
Nice.
일사오야!
나이스.
<laughs>
좋았어!
Good, good. 사삼이 맞아요.
사삼, 사삼. 사삼 맞아.
후반순위.
저, 재원아 붙어줄까, 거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거기 떼줄게, 그럼.
나이스. 아,
죽였어?
완전 다운, 완전, 타이틀 완전 다운.
야!
어!
없어. 진우 살아야 되는데.
어, 내가 아니야.
아, sorry, sorry, sorry.
저 정현이가 나 죽였어.
너무 임팠다. 아,
아, 이거 또 이거 싼다고, 이거를?
진우야, 내거 빨면서 와.
형, 쏘리, 쏘리.
괜찮아.
살짝 밀어놨어요.
여기서 피해 살게. 가.
오케이. 형 부탁할게, 뒤에.
가, 오케이. 됐어. 오케이, 빨고 갈게.
음. 빨리 붙는다.
재현아, 가.
어.
뒤에 칠, 팔 등
빨리 붙을게, 따라와.
아.
멀거든. 원투만 좀 이겨. 원투만 좀 이겨.
재현아, 그럼 나 이제 붙어줄게.
응.
비제이 정명키드님 일곱 개.
아우, 정피디 일곱 개 감사합니다.
뚫어놨어, 나.
나이스.
한 번 내줬어, 그냥.
진우야, 우리 더 붙자, 우리.
아, 오케이.
붙을 거야.
아, 잠깐만. 아, 같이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자폭 나이스. 내 쳐줄게, 내 쳐줄게, 가.
이거 조심해라, 이거. 만든다. 만든다.
안 된다, 조심해라.
네.
나 아직 작업 안 한다. 거리 멀어, 이거, 그냥.
죽였다.
죽여놨어.
오케이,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오케이.
가자!
부상 없다.
한 명 죽여놨다. 둘 죽여놨다. 다 죽였다. 가봐, 가봐.
나이스.
다 죽... 팔도 죽여놓고.
네네.
나이스.
천천히 가. 일 등 있으니까 천천히 가자. 일 등 고정시켜주고. 아, 더 죽였다.
네.
가! 가, 가, 가! 팀딜, 팀딜.
형, 가요.
오케이. 살짝 끊었고.
오.
괜찮아, 괜찮아. 뒤 있어.
형, 가요. 막고 있어요, 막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개꿀.
오.
오, 야, 야.
꿀. 자, 왼쪽.
아, 이거 큰일 났다. 순위. 중간 순위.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직.
칠, 팔이야. 우리. 아니네.
여기서만 붙어.
버텼어요.
어, 겹쳤어. 어.
아, 형!
잠깐만.
아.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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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됐어, 됐어. 아, 이겼다.
아, 형. 형이 똥 쌀 뻔했다, 이거.
갓겜, 아, 갓겜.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아, 씨야, 바따 느낌이.
어, 얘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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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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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뭐야, 이게.
Nice, 십 대 삼.
아, sorry, sorry, sorry.
천천히, 천천히, 여기.
저, 저 어디 갈 거야?
아웃 든다.
나, 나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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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아웃.
아니, 아, 아니, 라인이 그, 아.
난리 났네, 앞에.
괜찮아, 뚫을 수 있어? 한 명 갈게.
나이스, 게이드. 팔 등 고정.
한 명 밀었어.
어, 가, 아, 그냥 달려.
나, 나 바로 뒤에 있어. 좀만 버텨봐.
지프 하나 와요.
오케이. 피했고.
뚫었어. 형 가요.
나 아웃할게.
응, 나 인.
나 아웃, 나 아웃. 오케이, 재원 가봐.
원투 먹었어. 어.
어.
유지할게요.
이상할게.
네. 저 이제 빨래요.
직구 조심.
형 가요, 그대로. 직포 온다, 직포 온다.
야.
어. 야, 칠 등만 해. 아, 이, 삼, 사 깨야 돼, 이거.
응. 일, 삼.
오케이.
와, 잘 뺐다.
직구 조심.
잡혔어요?
어.
이겼나?
아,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아, 이겼어, 이겼어.
와, 쏘리, 쏘리.
나이스.
아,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